안녕하세요. 하이웨이TV입니다. 오늘은 아너스 하이웨이 점검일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전에 매출 내역, 차량 점검에서 작성했던 내용을 일목요연하게 볼 수 있는 곳이 점검일지입니다. 예를 들면 점검했을 당시 엔진 오일량은 적정했는지, 변속기 오일은 적정했는지 등을 알 수 있습니다. 불량이었다고 체크된 항목은 빨간색으로 표시해 보다 더 쉽게 식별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. 또한 점검일자가 표시되어 있어 어느 시기에 점검했는지를 알 수 있도록 했습니다. 차량을 선택한 다음 수정을 클릭하면 점검했던 내역을 볼 수 있습니다. 점검일지에 있는 차량이 많을 경우 검색 내용에 차량번호 4자리를 쓴 다음 검색을 누르면 관련 차량만 검색됩니다. 삭제는 점검일지에 저장된 내용 중 필요 없는 내용을 삭제합니다. 고객은 선택된 차량의 고객 정보를 볼 수 있는 차량 정보 등록 화면이 열립니다. 인쇄는 선택된 차량의 점검 내역을 인쇄할 수 있는 인쇄물 창을 엽니다. 미리 보기로 내용만 파악할 수도 있고 인쇄를 한 다음 고객에게 전달할 수도 있습니다. 점검 내역 화면을 살펴보면 선택된 차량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가 나옵니다. 고객을 클릭하면 차량 정보 등록이라는 새로운 화면이 열립니다. 매출일지, 매출 내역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차량 정보 등록 화면입니다. 인쇄를 클릭하면 인쇄물이라는 창이 새롭게 뜹니다. 점검일지에서 보았던 내용과 동일합니다. 특기사항의 내용을 적어 놓았다면 그 내용이 뜹니다. 만약 점검 시 상태와 현 상태의 변화가 있다면 특기사항에 적어 놓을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작업일지 중 점검일지에 대해 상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. 고객이 시간적 여유가 없다고 할 때 작성된 점검일지만 꼼꼼하게 체크해서 고객과 상담해도 고객 신뢰도는 크게 향상됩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하이웨이TV였습니다.